세상 국가와 하나님의 나라는 다릅니다. 첫째, 통치자가 다릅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자와 세상 국가의 통치자가 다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는 곳입니다. 세상 국가는 인간이 통치하는 곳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통치하시는 왕이십니다. 반면 인간의 권력은 몇 년에 불과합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몇 년에 불과한 인간의 통치도 하나님께서 통치자로 허락하실 때 비로소 세상 국가의 인간 통치자로 세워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은 세상 국가의 진정한 통치자가 하나님이란 것을 의미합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아멘. 두 번째는 통치 구조가 다릅니다. 하나님 나라의 통치 구조와 세상 국가의 통치 구조가 다릅니다. 우선 하나님 나라의 통치 구조는 삼위 하나님의 일체를 반영한 구조로 다양성이 완전하게 조화를 이룸으로써 형성된 하나됨의 구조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반면 세상 국가의 통치 구조는 인류가 시행한 정치 구조 중에서 가장 발전되었다고 여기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중심으로 살펴볼 때에도 입법, 사법, 그리고 행정이라는 권력 조직이 서로 견제함으로 균형을 이루도록 한 통치 구조를 가집니다.
가축과
그러나 인류의 역사는 이 세 권력 기관이 단 한 번도 견제와 균형이 이상적으로 이루어진 적이 없으며 오히려 분열과 다툼을 조장했을 뿐이었음을 나타냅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의 모든 신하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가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세 번째, 생활이 다릅니다. 하나님 나라의 생활과 세상 국가의 생활이 다릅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의 생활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곳이므로 하나님과 사람이 완전한 조화를 이룸으로써 인간이 모든 만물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생활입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반면 세상 국가의 생활은 세상 국가가 인간이 통치하는 곳이므로 그 생활 모습에 대해서 구약 성경 사무엘상 8장에서는 다음과 같이 요약합니다. 권력자가 자신의 방어를 위해 너희의 아들들을 군대에 징집해 갈 것이다. 권력자가 자신의 먹을거리를 해결하기 위해 너희의 딸들을 데려갈 것이다. 권력자가 자기의 신복에게 주기 위해 너희에게 세금을 거두어 갈 것이다. 권력자가 자기 일을 시키기 위해서 너희 재산을 마음대로 사용할 것이다. 그리고 권력자가 세금으로 결국은 너희를 종으로 삼을 것이다. 이와 같이 세상 국가의 생활은 권력자가 자신을 위해 고통을 강요함으로써 지옥과 같은 생활을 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